네. 그죠.
삼 렘 새 캐릭터 드셔도 돼, 새 캐릭터.
가보다님. 아.
다섯 개 사람 많고. 와, 왜 이렇게 많아 사람들. 아, 왜 이렇게 많지? 오케이, 제가 참 삼 렘 책포 만들어 둘게요.
어 그르 그게 가능하나요? 바로?
그 트위치에 데스티니 책포보 치면은 엄청 많거든요.
어.
그래서 이제 바로 그냥 그래서 레이드 뭐지? 그 비밀 상자 같은 거 이걸로 일주일에 두세 개씩 매번 가능해요. 새 캐릭터 한 여섯 개씩 대충. 새 캐릭터 다 돌면은 그게 웬만 빨대 먹었다? 그 웬만해서 빨대 돼요.
어.
심한 용화면 많으면 제작이. 그리고 대충 구경 가기 싫으니까 구경 먹어둔 거 있으면은 상자 두세 개, 두 개씩 먹어가지고 매주 세 캐릭터 돌리면 여섯 개니까. 여섯 개니까 무기 하나씩 방어구 안에 무기 나오니까 약 여섯 개의 무기를 먹을 수 있죠. 가끔 빨대도 뜨니까 이렇게 심한 용화기를 만 많다면은 이제 구경 무기도 제작 그냥 쉽게 하고 유리금고 해젠도 그냥 쉽게 제작할 수 있어요.
다섯 개 있긴 한데.
뭐 해젠 있으신가요? 해젠?
해젠? 해젠이 뭐예요?
해젠의 분노라고 태양 이 로켓 모시갱이 있거든요.
자네와 내가 서로 뭘 줄
그게 지금
아 없어요.
수 있는지 볼까?
로켓 일 등이에요. 로켓 일 황.
그건 없습니다.
유리금고 가보, 가보셨나요?
<clears throat> 한 번 그때 갔었는데 그때 근데 시간이 없어 가지고 그냥 알아서 다 해 주셨어요.
네, 해젠 못 드셨어요? 네, 해젠 못 드셨나요?
네.
해젠의 복, 복수인가 분노인가. 그러면은 아쉽네요. 또 먹어야 할 게 있나? 필수로 먹어야 될 게 구경 지난번에 가셨잖아요.
네.
네, 뭐뭐뭐뭐 드셨나요?
그때요? 그때 방어구 거의 거의 방어구 떴는데.
예? 촉박, 최고선 이런 거 못 드셨어요?
잠시만요. 찾아볼게요.
아니 활, 활도 피브이피 좋다 하거든요. 촉박이 또 기관단총 좋고.
있나? 근데 어떤 게 그건 잘 모르겠네요. 그 구경 무기인지.
대충 보면은 뭔가 뭐라 해야 되지? 일단은 왼쪽 그 최후의 형체 모양에다가 대충 기괴하게 생겼으면 다 구경이에요. 최후의 형체 모양에 기괴하게 생겼으면 검은색, 흰색 이런, 이런 느낌. 갈색, 검은색, 흰색.
갈색, 검은색, 흰색.
그런 다 그렇거든요. 검인갈 이거 세 개밖에 없을걸요 대부분. 오른쪽 위에 최후 형체 모양이고
어, 이건가?
저격총이라던가 기관단총이라던가 활이라던가 월도라던가 칼이라던가 드셨나요? 파동소총이라도. 저 파동소총 못 먹었거든요.
아, 근데 뭐 몇 개 먹었던 것 같은데 기억이 안 나네.
금고에 없으세요 금고?
어, 금고를 봤는데 뭔지 모르겠어요.
음.
그러면은 아 저거 수집품에 먼저 나오겠구나.
아 맞아, 수집품에서 보면 되겠네요. 어차피 그거니까. 전군패.
저도 광수 패턴 먹어야 되고 해야 돼서 이건 아니고.
수집품 보면은 파동소총에 하나 있고요.
어, 어, 잠시만요.
무효화라고.
제가 방송을 틀어드릴게요.
냄. 아이
일단 여기는 없죠.
아, 없어요 없어요. 어? 저격총 하나 있어요. 세 번째.
이거 이거 아니
아니 그 완전 세 번째요.
이거요.
어, 네, 요거 있는데 요거는 쓰는 사람을 본 적이 없는데 아쉽게도.
음. 근데 저도 저격총 잘 안 써가지고.
그거 있고요.
이거? 아 이거 아니고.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가보실래요? 활 있다, 활.
활.
어, 다섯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요. 사, 오, 이십.
이거요.
뭐라 해야 돼? 어, 요거요, 네. 요거 하나 있고. 이게 근데 피브이피에서 좋은데 피브이에서는 잘 모르겠어요. 저도.
음.
그 다음에 없고.
그다음에
예? 없는데요? 이게 두 개가 다예요?
네. 네.
저 안 돼?
아 제가 그때 한 번밖에 안 갔었잖아요. 그럴 수 있다 생각해요.
안 돼.
어?
너무 무기 두 개는 너무 슬퍼요.
뭐 말이에요?
그 구경 무기요, 구경.
아.
이거 거의 방어구 떠 가지고 근데 '아 왜 계속 방어구 뜨냐고 그래서.
와, 방어구요? 너무 슬픈데요?
음.
이러면 성나가지.
아직도 기억나요. 완장 이거 완장만 두 개인가 세 개 먹었어요.
이건 진짜 성나가는데.
어차피 근데 다음 주에 또 가니까.
그때 신청하셨어요? 저 기억이 안 나요.
네. 다음 주 토요 토요일 날 신청했습니다.
음, 그렇네요.
어.
잠시만요. 저 지금 이동 중이거든요.
아하. 네.
오케이, 이제 들어오셔도 됩니다.
네.
또 보자고.